안녕하십니까. 개혁신당 수석대변인 김성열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 18분 40초의 진실, 대통령이 직접 해명해야. 지난해 2일 해병대원 순직 사건 기록을 경찰에 이첩했던 당일, 윤석열 대통령이 이종섭 전 국방부 장관과 세 차례나 직접 통화한 사실이 새롭게 드러났습니다. 이보다 이틀 앞선 7월 31일에는 수사 결과에 대한 언론 브리핑이 갑자기 취소되었는데, 이 역시 대통령실과 이 전 장관이 통화한 직후 이 전 장관이 지시를 내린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윤석열 정권의 거짓말이 속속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 전 장관은 지난해 9월 국회에서 대통령과 해병대원 순직 사건 관련해 통화한 적이 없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번에 새롭게 드러난 통화 기록은 이 주장이 새빨간 거짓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전 장관은 왜 통화 사실을 숨겼을까요? 아마도 위증죄로 처벌될 것을 각오하면서까지 반드시 숨겨야만 했던 중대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필 수사 기록이 경찰에 이첩되던 그날, 윤 대통령이 이 전 장관의 개인 휴대폰으로 1시간 사이에 세 차례나 전화를 걸어야 했을 만큼 중요하고 다급했던 일은 무엇입니까? 대통령실에서 수사 결과 발표를 입틀막 한 것도 모자라 대통령이 직접 장관에게 전화해 수사에 외압을 넣은 것은 아닙니까? 국민들은 궁금합니다. 당시 임성근 사단장의 무리한 수색 지시가 군 간부들 간 통화 녹취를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결국 박정훈 대령의 수사는 공정하고 정당했음이 밝혀졌습니다. 그렇다면 대통령은 왜 격노를 했고 어떤 지시를 한 것입니까?
18분 40초 동안 국방부 장관에게 전화해서 도대체 무슨 지시를 했기에 수사 결과가 뒤집히고 책임자가 바뀐 것입니까? 이 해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오직 윤 대통령뿐입니다. 대통령께 말씀드립니다. 18분 40초의 진실을 밝혀주십시오. 수사 결과 이첩을 앞두고 1시간 동안 세 차례를 전화할 만큼 무엇이 그렇게 다급하고 중요했는지 밝혀주십시오. 대통령과 이 전 장관의 부적절한 통화에 대해 윤 대통령의 직접 해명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대일본 저자세 외교 이제는 그만해야 합니다. 개혁신당 지도부는 오늘 대구에 가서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님을 찾아뵙고 왔습니다. 할머님은 내게 남은 시간이 별로 없는데도 왜 윤석열 대통령은 약속을 지키지 않는지, 왜 기시다 일본 총리한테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지 너무 속이 상한다 울먹이셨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지난 26일 기시다 일본 총리와 양자회담을 가졌습니다. 라인 사태에 대해 외교 문제와 별개라며 선을 그었다가 여론이 안 좋으니 부랴부랴 진화에 나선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기시다 총리의 원론적 입장만 확인했을 뿐 일본 정부의 개입을 차단하거나 하지도 못했습니다. 외국 정부의 부당한 한국 기업 차별에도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는 현 정부에게 위안부 문제를 거론하라는 것 자체가 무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미 지난해 말 법원에서 일본 측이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는 판결이 확정되었음에도 아직까지 아무런 움직임이 없는 일본 정부에 말 한마디 못하는 것은 너무나 비굴한 일입니다. 윤석열 정부의 대일외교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저자세 외교 그 자체입니다. 야당과 국민 앞에서는 그리도 당당하게 거부권까지 행사하는 이 정부가 왜 일본만 만나면 비굴할 정도로 저자세를 보이는지 도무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용수 할머님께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판결대로 일본에게 손해배상금을 받아주십시오. 돈이 아닌 대한민국 국민의 자존심입니다. 부디 아직까지도 대통령을 믿고 계신 할머님의 눈물을 닦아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